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자료를 같이 보려고 해요. 바로 플러터, 어, 플러터 기술을 함께 공부하는 개발자 스터디 그룹의 기록인데요. 이게 그냥 코드가 아니라 실제 개발 과정에서 어, 겪는 고민, 해결책, 또 동료들이랑 배우는 그런 과정들이 아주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네, 맞아요. 뭐 기술 문서 요약 이런 게 아니고요. 진짜 프로젝트 하면서 아, 이거 왜 안 되지? 했던 그런 순간들 있잖아요. 거기서부터 아하 하고 딱 깨달았던 그런 순간들까지 다 녹아 있어요. 아마 지금 뭐 새로운 기술 배우시거나 아니면 사이드 프로젝트 하고 계신 분들은 어, 나도 저랬는데 하고 공감하실 내용이 진짜 많을 겁니다.
자, 그럼 이 개발자분들의 열정 넘치는 기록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어떤 흥미로운 점들을 발견하게 될지 네, 기대가 됩니다. 앱 개발하면 일단 시작은 화면 디자인, 유아이 쪽이죠. 여기 스터디 멤버들도 피그마로 시안 만들고 그걸 이제 코드로 옮기는 과정부터 시작하는데요. 뭐 bottom navigation bar나 프로필 페이지 같이 익숙한 화면인데도 막상 만들려니까 어, 예상 못한 문제들이 좀 있었나 봐요. 특히 그 기기마다 내비게이션 바 높이가 제각각이잖아요. 그래서 애써 만든 레이아웃이 확 깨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렇죠. 네, 바로 그 지점에서 되게 재밌는 해결책이 나와요. 보통 방법으론 답이 안 나오니까 위젯이 화면에 다 그려지고 난 다음에 실제 높이 값을 알아내는 거죠. 그 widgets binding dot instance dot add post frame callback, 이 callback 함수를 썼더라고요. 이게 약간 동적인 유아이에서 일관성 유지하는데 되게 중요한 팁이거든요.
아, 화면이 그려진 후에 값을 얻어온다?
네네. 그리고 상태 관리 문제도 엄청 뜨거웠어요. 뭐 getText가 편하다, 아니다, provider가 플러터답다 이런 고민들. 그러면서 또 리소스 낭비는 줄여야 하고 음, 정말 개발자라면 누구나 하는 고민이죠.
맞아요. 아, 그리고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색상 조합 어려울 때 참고하라고 Material Palette 같은 어, 소소하지만 되게 유용한 툴 정보도 서로 나누고요.
네, 그런 꿀팁들이 많았죠. 근데 이제 화면 그리는 단계를 넘어서 실제 기능을 딱 붙이려고 하니까 또 다른 문제들이 네, 기다리고 있었죠. 예를 들면 애플 로그인을 구현했는데 어, 처음 한 번은 사용자 정보가 잘 들어오는데 그 다음부터는 계속 널 값만 오는 거예요. 이거 은근히 개발자들 골치 아프게 하는 문제거든요. 원인 찾고 해결책 논의하는 과정이 꽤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 그 널 값 반환 문제 저도 겪어본 것 같아요. 그리고 서버랑 통신하는 방법도요. 그 Dio 라이브러리의 Retrofit이랑 JSON Serializable 조합해서 쓰는 방식, 이거에 대한 토론도 있었고요.
맞아요. 네트워킹 스택이죠.
또 로딩 화면이나 뭐 검색어 자동 완성 같은 기능 구현하려고 overlay entry, 아까 말씀하신 화면 위에 다른 위젯 띄우는 거요. 그걸 활용하자는 구체적인 아이디어도 나왔더라고요. 꽤 창의적이었어요.
네, 단순히 라이브러리 쓰는 걸 넘어서 직접 구현하려는 시도들이 보였죠.
근데 이분들 보니까 그냥 주어진 과제만 하는 게 아니라 와, 학습 열정이 정말 대단해요. 자바스크립트로 된 한글 정규식 라이브러리가 필요한데 없으니까 이걸 직접 다처 언어로 porting해서 공유하겠다. 이런 시도도 있었고요.
와, 직접 porting을요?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앱 구조가 복잡해지니까 유엠엘 다이어그램 있잖아요. Use case, 클래스, 시퀀스 다이어그램 같은 설계도요.
이걸 그려가면서 체계적으로 접근하려는 노력도 보이더라고요. 와, 요즘같이 빨리빨리 만드는 게 중요할 때 쉽지 않은데 말이죠.
맞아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스터디 과제 넘어서 뭐 회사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기여하기도 하고 기술 블로그나 잡지에 글을 쓰기도 하고요. 심지어 자녀분한테 코딩, 뭐 파이썬이나 로블록스 스튜디오 같은 거 가르쳐주면서 같이 게임 만드는 개인 프로젝트 얘기도 있었어요. 뭐랄까, 성장의 동력이 정말 다양하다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
와, 정말 열정적이시네요.
네. 그리고 서로 코드 봐주는 거 중요하다고 코드 리뷰 파트너 정하자 이런 제안도 있었는데 아, 정말 같이 성장하려는 의지가 느껴졌어요.
그렇죠. 코드 리뷰 중요하죠. 아, 그리고 실제 개발하면서 얻은 실용적인 팁들도 많이 공유됐어요. 예를 들면 debug mode랑 release mode 성능 차이가 생각보다 크더라, 이런 경험담. 또 플러터 에스디케이 버전 꼬였을 때 플러터 업그레이드 명령어 하나로 간단히 해결했다. 뭐 이런 소소한 팁들이요.
아, 맞아요. 그런 경험담 중요하죠.
그리고 텍스트 일부분만 클릭 가능하게 만드는 거요. text span에 recognizer 쓰는 거. 그것도 유용해 보였어요. 텍스트 링크 같은 거 만들 때요.
네, 그거 은근히 쓸 때 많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그 애니메이션 효과 주는 animated switcher 쓸 때 키 값을 왜 잘 써야 하는지, 또 테이블 캘린더 위젯, 이거 상태 관리가 좀 복잡한데 이걸 게티엑스의 HashMap, HashMap 자료 구조로 깔끔하게 관리하는 방법, 이런 것도 나왔고요.
오, HashMap으로요? 신기하네요.
네. 그리고 달력 넘기 때 이전 달, 다음 달 데이터를 미리 불러와서 좀 더 부드럽게 보이게 하는 사용자 경험 개선 아이디어, 이런 정말 어, 실무적인 팁들이 많이 오고 갔습니다. 오늘 살펴본 이 스터디 기록은요. 음, 기술학습이라는 게 단순히 혼자 코드 붙잡고 씨름하는 게 아니라 동료들이랑 소통하고 문제 해결 과정을 공유하고 또 서로에게서 동기부여를 받는 어, 그런 하나의 여정이라는 걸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기록들을 쭉 보면서 여러 질문이 떠오르더라고요. 예를 들어 유엠엘처럼 상세하게 설계하고 시작하는 접근 방식과 일단 빠르게 부딪혀보고 개선해 나가는 방식, 이 사이에서 여러분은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고 계신가요? 혹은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쪼개서 개인 프로젝트에 막 열정을 쏟게 만드는 그런 여러분만의 진짜 원동력은 뭘까? 이런 생각들이요.
네. 여러분의 학습 여정은 지금 어떤 모습이신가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성장에 음, 작은 영감이나 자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